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2살인 남자입니다. 제가 정말 믿기 힘든 일을 겪게 되었고, 그로 인해 정말 절망적인 시간을 보내고, 이제 조금 추스르게 되었어요. 하지만 제 얘기를 어디에다 할 수도 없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익명으로 누군가에게라도 털어놓게 된다면 제 속도 조금 풀릴 것 같았거든요. 저는 몇 달 전에 결혼을 생각하고 있던 여자친구와 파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파혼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생겨버렸거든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자친구는 저보다 2살 어린 30살이었어요. 전 여자친구와 2년 정도의 기간 동안 연애를 했습니다. 정말 사랑했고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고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죠. 그러던 도중 제가 여자친구와 헤어짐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여자친구가 저를 2년 동안 정말 감쪽같이 속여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자신의 엄청난 비밀을 숨겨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여자친구가 제게 숨겨온 충격적인 비밀은 바로 제 여자친구가 원래 남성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자친구를 만나게 된 계기부터 말씀드려야겠네요. 여자친구는 카페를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개인 카페인데 요즘 SNS에서도 종종 올라오고 있고 핫플레이스라고 여러 차례 소개된 적이 많은 카페입니다. 저는 맛있는 커피를 찾아 마시는 그런 취미가 있는 사람이에요. 워낙에 커피를 많이 마시기도 하고 좋아하기도 해서 분위기가 좋거나 이쁜 카페를 찾아다니는 취미가 있습니다. 그날은 새로 생겼던 카페를 가기로 마음을 먹었던 날이었죠. 주차까지 되는 곳이라 주말에 저 혼자 시간을 보내고 할 일을 할 겸 노트북도 챙겨서 그 카페로 향했습니다. 제가 갔을 당시에는 지금처럼 유명하지 않아서 그런 것인지 몰라도 사람들이 많이 북적거리진 않고 적당한 정도로 있더라고요. 저는 커피와 디저트를 하나씩 시킨 뒤 자리에 앉아 제 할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 카페는 카페에서 일을 하는 점원이 직접 음료를 가져다 주었는데 그때 제게 음료를 가져다 준 사람이 여자친구였습니다. 긴 생머리에 오밀조밀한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정말 제가 꿈에 그리던 이상형이 실존한다면 저렇겠다 싶을 정도로 저는 첫눈에 반했습니다.
번호 좀 달라고 부탁해야 되겠다고 결심을 하고 어떻게 번호를 달라고 할까 고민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제가 시키지 않은 디저트를 하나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티슈에 전화번호가 하나 적혀 있었습니다. 저와 마음이 통했던 거였죠. 저도 첫눈에 반했는데 여자친구도 제게 첫눈에 반해 제게 전화번호를 준 거였습니다. 그렇게 연락을 주고받게 되면서 저희 둘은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여자친구는 보기 드물 정도로 착하고 상냥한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키도 컸고 몸매도 늘씬했어요. 여자친구를 사귀면서 수시로 내가 전생에 나라를 구한 걸까 하는 생각을 수십 수백 차례는 했네요. 그 정도로 정말 완벽한 사람이었거든요. 연인 사이였던 시절에 제가 잘못을 하게 될 때도 여자친구는 제가 이제껏 만났던 여자와 달리 화부터 내지 않고 제게 조곤조곤 말을 해주며 설명을 해주기도 했고 많은 부분에서 이해를 해주었어요. 물론 저도 여자친구가 제게 해주는 것들이 너무 감사해 저도 여자친구처럼 정말 노력을 많이 하기도 했죠. 그래서 그런지 전 여자친구와 교제를 하는 내내 남들 다 하는 커다란 싸움 한번 하지 않고 넘어갔습니다. 사귀는 중간중간 당황스러웠던 경우가 아예 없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여자친구가 과거에 남자였을 거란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거든요. 여자친구와 연애를 하면서 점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나는 이 여자가 아니면 결혼하지 못하겠다 하는 생각이요. 그래서 여자친구에게 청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카페를 하나 대관해서 꽃다발을 건네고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노래를 부르며 저와 결혼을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여자친구는 눈물을 흘리면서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그때부터 결혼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집에서도 남자 나이 30살이 넘으면 어른이니까 서둘러서 결혼을 하라 성화였기에 일사천리로 결혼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여자친구는 여동생과 함께 살고 있었고 제게 부모님이 없다고 말을 해줬어요. 저는 홀로 여동생을 지키면서 굳세게 살아온 여자친구를 마음 깊이 존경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 여자친구를 소개시키기 전에 전 여자친구 손에 이끌려서 여자친구네 부모님 묘를 찾아뵙고 절대 눈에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게 하겠다고 절을 하기도 했죠. 여자친구의 여동생도 형부가 생기는 것이냐며 좋아해 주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 여자친구를 보여주었던 날 그러시더군요. 부모 없이 이렇게 참하고 바르게 자란 것을 보면 부모가 없는 것은 절대 흠이 아니니 마음에 짐 들고 결혼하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하시면서요. 저희 부모님의 말씀에 여자친구는 감사하다며 앞으로 부모처럼 대해도 되겠냐며 눈물을 글썽거렸죠. 그런 여자친구의 모습을 보니 제 눈가가 다 시큰거리더군요. 청첩장도 만들었습니다. 제가 다니고 있었던 회사에도 결혼한다고 말을 흘렸고요. 제 친구들에게도 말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제 학창시절 친구 모임이 하나 있었는데 청첩장 발송을 하기 이틀 전 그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청첩장을 주기 위해 말이죠. 당연히 여자친구와 함께 만나러 갔습니다. 서로 오고 가는 덕담 속에서 저는 행복하게 웃음을 지었어요. 그런데 그중 저와 제일 친한 25년 지기인 친구가 제게 축하한다 말 한마디를 하지 않고 묵묵히 밥만 먹고 있더군요. 솔직히 그런 모습이 서운했습니다. 저는 그 친구가 제일 많은 축하를 해줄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 결혼 소식도 그 친구에게 제일 먼저 말을 한 거였고요. 제가 왜 이렇게 말이 없냐며 핀잔을 주니 친구는 아, 오늘따라 몸이 너무 안 좋다. 컨디션이 왜 이런지 모르겠네. 라고 몇 마디 하더니 이내 곧 몸이 안 좋다는 핑계를 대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런 친구의 뒷모습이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바로 다음날 그 친구로부터 둘이서만 만나자는 연락이 한 통 왔습니다. 괜히 분위기 잡는 건가 싶으면서 걱정 반 호기심 반으로 친구를 만나러 갔어요. 약속 장소는 조용한 공원이었습니다. 친구에게는 옅은 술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게 그러더군요. 야, 현민아. 나 진짜 남들 사랑 싸움에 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 거 알지? 나 근데 진짜 너여서 끼어들어야겠다. 너 진짜 모르는 것 같기도 해서.
나 진짜 큰 마음 먹고 말하는 거야? 라며 했던 말을 몇 번씩이나 반복하더라고요. 저는 듣다 짜증이 나서 아, 그냥 좀 말해. 답답해 죽겠다, 야. 라며 짜증을 살짝 냈습니다. 친구는 크게 심호흡을 3번 정도 하고는 제게 폭탄 선언을 하더라고요. 야, 너 지금 결혼하려는 그 사람 남자였던가 알고 결혼하는 거냐? 라고 말이에요. 처음엔 제게 물은 한 문장이 제대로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게 뭔 소리야. 알아듣게 말해. 라고 했죠. 친구의 입에서 나온 진실들은 가히 충격이란 두 글자로 표현하기조차 모자란 수준이었습니다. 친구는 몇 년 전 직장 동료들과 호기심에 조금 특이한 술집에 간 적이 있다고 했어요. 그때 거기서 등장했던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별을 바꾼 사람들 중에서도 제일 예뻐서 인기가 많았었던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바로 제 여자친구라고 하더라고요. 전 그 얘기를 듣고 바로 주먹을 쥐어서 제 친구의 얼굴에 내리꽂았습니다. 저는 헛소리하지 말라며 네가 그러고도 친구냐며 어떻게 내 아내가 될 사람을 그렇게 모욕을 하는 것이냐며 계속 주먹질을 해댔습니다. 친구는 그런 제 팔을 잡으며 나도 네가 충분히 화나는 거 이해해. 야, 근데 진짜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겠냐? 내가 진짜 이런 이야기를 해서 얻는 게 뭐겠냐고. 진정해봐, 일단. 이라고 하면서 저를 뜯어 말리더군요. 벤치에 우두커니 앉아있으니 친구는 제게 맞은 얼굴을 한 채로 근처 편의점에 가서 물을 한 병 사와 제게 건네주었습니다. 물을 원샷하고 이성을 찾으려고 정말 노력했어요. 친구는 제 옆에 앉더라고요. 나 진짜 네가 나 때릴 만하다고 생각하니까 괜찮은데 내 말도 다 진실이야. 그 사람 만나면서 미심쩍었던 순간이 아예 없어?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 말에 없다고 단언할 수 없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의문스러웠던 적이 제 머리를 스쳐 지나가 버렸거든요. 먼저 여자친구의 과거 사진을 한 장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카페에서 일을 하면서 여동생 뒷바라지를 하며 사는 심성이 곧고 착한 여자라고 생각했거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반드시 있어야 할 졸업 앨범 또는 어린 시절 사진을 2년 동안 만나면서 단 한 장도 보여준 적이 없었어요. 친구는 말없이 하얗게 질린 저를 보면서 여자만의 특징을 생각해내기 시작했죠. 그중 제게 던졌던 질문 중 하나가 이거였습니다. 너 여자친구가 그날, 그러니까 마법에 걸린 날에 너무 아프다는 말한 적 있냐? 그 질문을 듣자마자 온몸에 털이 곤두섰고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제 여자친구는 실제로 여자가 한 달에 한 번 하는 마법의 날에 관한 이야기를 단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 할 말을 잃은 저를 보며 친구는 일단 청첩장 발송하려고 하는 건 취소하고 만에 하나의 경우로 자신이 착각했을 수도 있으니 본인에게 직접 확인을 해보라는 말을 하고 저를 택시에 태워 보냈습니다. 전 그날 이후로 회사에 아껴놨던 연차를 내고 여자친구의 연락을 전부 다 무시했어요. 집에 와서 문을 두드려도 부모님께 저 없다고 말을 하라고 시키기도 했고 전화도 무시했습니다. 걱정 어린 말들을 적은 문자들도 무시했죠. 그렇게 약 일주일 정도 흘렀고 주말이 되었습니다. 전 여자친구의 여동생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언니에게 말하지 말고 몰래 나왔으면 좋겠다고 말이에요. 제가 문자를 보내자마자 여동생이 전화가 와서 형부, 무슨 일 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발 아무 소리 하지 말고 나와주면 안 되겠냐고 간곡히 부탁을 했습니다. 여동생은 마지못해 알겠다고 하더군요. 프라이빗한 공간이 보장되는 카페로 여동생을 불렀어요. 여동생이 도착해서 형부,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저희 언니가 얼마나 걱정을 많이 했는지 아세요? 라며 다다다 쏘아붙이더라고요. 저는 여동생이 앉자마자 말을 했습니다. 나 너한테 딱 한 가지만 물어볼게.
네 언니 원래 남자였냐? 라고 말이죠. 여동생은 질문을 듣자마자 쩍하고 굳어버렸습니다. 반응을 보고 있으니까 대답을 듣지 않아도 되겠더군요. 그래도 여동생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저희가 있었던 곳에 문이 열리고 여자친구가 들어오더라고요. 아마 여동생이 말하지 말라는 제 부탁을 어기고 언니에게 말을 한 모양입니다. 여동생이 저를 잡고 있을 테니 언니 보고 들어오라 뭐 그런 이야기를 주고받은 것 같더군요. 저를 보자마자 여자친구는 화를 내려고 숨을 들이키더군요. 전 날 언제까지 속이려고 그랬니? 라고 물었습니다. 여자친구는 무슨 헛소리냐며 지금 사과 먼저 해야 되는 것 아니냐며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랑 결혼을 하지 못한다고 화를 냈어요. 그래서 저도 말했습니다. 나도 당신이랑 결혼하기 싫다고 말이에요. 제 말에 여자친구는 충격을 받은 듯 눈이 왕방울만큼 커졌고 눈에 금세 눈물이 차오르더군요. 그리고는 제게 어쩜 자기한테 이럴 수 있냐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되물었어요. 넌 네가 언제까지 나한테 원래 남자였다는 사실을 숨기면서 살 작정이었냐? 라고 말이죠. 여자친구는 제 말을 듣고 사색이 되었고 전 그때까지만 해도 앉아있던 여동생에게 나가라며 쫓아냈습니다. 이왕 만난 김에 여자친구 입장이 궁금하더군요. 전 모든 사실을 방금 자리를 박차고 나간 여동생에게 들은 척을 하면서 여자친구를 떠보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네 동생이 나한테 무슨 이야기까지 한지 알면 너 나 이렇게 똑바로 내 얼굴 못 쳐다봐. 네 입으로 나한테 직접 말해. 모든 사실을 네 입으로 직접 나한테 설명해 보라고. 라면서 말이에요. 여자친구 입에서 술술 나오는 얘기들을 듣고 있으니 정말 기가 막히더군요. 그중 가장 기가 막혔던 이야기는 자신의 부모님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여자친구는 학창시절 내내 자신이 진정한 남자인지 의심스러웠고 20대에 들어서서 성년이 되자마자 부모님께 그것을 알림과 동시에 여자가 되겠다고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부모님 두 분 모두 뒤로 넘어가셨고 여자친구를 데리고 정신병원에 데리고 가려고 했다고 하더군요.
그 길로 가출을 했고 제 친구가 목격했던 그곳에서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각종 수술을 감행했고 완벽한 여자가 되고 난 뒤 원래 일하던 곳에서 더욱 인기를 끌게 되어 목돈을 모으기 위해 악착같이 일했고 그 돈으로 저와 만나서 첫눈에 반했던 그 카페를 차렸던 거였어요. 여자친구는 이미 법적으로 이름도 개명한 상태였고 주민번호 뒷자리의 숫자도 1에서 2로 변경을 했습니다. 법적으론 여자로 인정을 받았다고 하더군요. 그러나 자기가 그렇게 법적으로 고친 뒤에 부모님이 그리워 본가를 찾아갔지만 여자친구의 부모님은 여전히 강경한 태도로 여자친구를 대했고 아들 하나 없는 셈 칠 테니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며 의절을 하셨다고 하더군요. 그러나 여동생은 그날 이후 종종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고 여동생만은 그런 오빠였던 자신의 결정을 존중해 자신을 언니로 여겨준 고마운 존재라고 하더군요. 여동생은 고향을 떠나 취업을 위해 서울에서 자취를 해야 했는데 그때를 시작으로 함께 살기 시작한 거라고 합니다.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손이 다른 여자들에 비해 조금 큰 편이긴 했지만 손 자체가 얇고 길었습니다. 꼭 피아노를 치는 사람들처럼 말이죠. 그리고 제 여자친구의 키가 170이 조금 넘어서 그 탓이라 여겼습니다. 어깨도 좁았고 발도 255 정도였어요. 피부도 하얗고 다른 여자들에 비해 훨씬 더 예뻤습니다. 허리도 엄청 얇아서 여자 바지 사이즈로 27 정도였습니다. 저는 결혼을 하고 싶을 정도로 사랑했던 여자라 심심할 때마다 우리는 아이 몇 명이나 낳고 살지? 이런 미래 자식 계획 얘기들도 정말 많이 했었는데 그때마다 여자친구는 아들 하나, 딸 둘 이렇게 삼남매로 낳자며 이름은 뭐랑 뭐랑 뭐로 짓는 것이 어떻냐며 더 나아가는 계획을 세우곤 했었습니다. 그렇게 완벽하고 작정해서 저를 속이는데 제가 어떻게 남자라고 말 같지도 않은 의심을 했겠습니까? 제가 정말 모든 사실을 아는 줄 착각한 여자친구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앉아 제게 두 손을 비비면서 빌었습니다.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말입니다. 와, 정말 제 두 눈으로 그 광경을 보면서도 차마 믿겨지지가 않더군요. 저 솔직히 여동생도 정말 원망스러웠습니다.
남매인지 자매인지도 모를 두 사람에게 기만을 당하고 사람 바보 취급한 것밖에 더 됩니까? 제게 왜 미리 말하지 않았냐고 물었더니 제가 자신을 떠나갈 것 같아서 말을 할 수 없었다고 하더군요. 제가 평소에도 그쪽에 대한 인식이 많이 안 좋긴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생판 얼굴도 모르는 남이라면 제 알 바 아니지만 저와 관련된 사람들이 그렇다면 혐오스러울 것 같거든요. 그 이야기를 연애 시절에 한 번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자신이 원래 남자였다는 사실을 숨기고 연애만 하다가 헤어지려고 했었는데 그 사이 저를 너무 사랑하게 되었고 결혼까지 하고 싶어 힘이 닿는 데까지 숨기고 싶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무릎을 꿇고 제 바짓가랑이를 잡으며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했고 아이는 우리 호적으로 입양을 하면 되는 문제 아니냐고, 평생 죄 지은 마음으로 살 수 있으니까 제발 본인을 버리지만 말라며 우는데 솔직히 가증스럽게 느껴지기도 하더군요. 전 그냥 자리를 피하는 것이 최선이라 여겼고 자리를 뜨기로 결심했죠. 그곳에 여자친구를 두고 나가면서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 했습니다. 물론 모든 위약금은 당신이 책임져야 될 것 같다고도 덧붙였죠. 웨딩 스냅 사진을 찍은 것들도 좋았고 여자친구의 웨딩드레스를 입은 모습을 봤던 것도 정말 행복했었는데 이젠 정말 청첩장만 돌리고 식만 올리면 되었는데 정말 착잡하더라고요. 솔직히 정말 화가 나고 소름이 끼칩니다. 여동생도 그 이후 제게 따로 연락을 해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군요. 이젠 더 이상 그 남매인지 자매인지 모를 그들에게 얽히고 싶지도 않은데, 하지만 그런 마음이 드는 만큼 결혼 준비까지 했었을 정도로 정말 많이 사랑했던 사람이었기에 각자 만나기 전처럼 살기로 했습니다. 전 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했다고 생각했지만 여자인 그 사람을 사랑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법적으로 여자로 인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도무지 과거엔 같은 성별을 가졌었던 사람과 결혼을 할 순 없겠더라고요. 이런 제가 이기적이라고 비난을 받는다면 할 말이 없네요.
충격이 컸던 탓인지 살도 정말 많이 빠졌고 제 일상을 정상으로 돌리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주위에는 여자친구의 가정사로 인해 결혼을 못하게 되었다고 둘러대고 말았죠. 모든 진실을 아는 25년 친구와는 술을 마시며 고맙다는 인사를 했습니다. 아마 이번 일이 제게 커다란 트라우마로 남을 것 같긴 하네요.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는데 제게도 지나가는 시간들이 약으로 와줬으면 좋겠어요. 긴 글 읽어주셔서